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안녕 얘들아, 나는 호빵맨이야. 나는 식빵맨. 나는 카레빵맨. 호빵맨 친구들이에요. 짜잔. 잼 아저씨가 만들어준 최고의 걸작품 호빵맨. 슝, 호빵맨이고요. 자, 호빵맨을 도와주는 친구 식빵맨, 카레빵맨, 호빵맨의 적인 야, 나는 세균맨. 아, 세균맨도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날아라 호빵맨의 일본 애니메이션이죠. 호빵맨 시리즈에 나오는 주인공들, 등장인물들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주려고요. 자, 이렇게 손가락 인형으로 용용용 이렇게 해서 역할놀이도 가능하고요. 연필 장식이나 또 선물할 때 상자, 상자에 데코할 수도 있도록 이렇게 뒤쪽에 짠! 이렇게 마법의 연결 고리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상자에 이렇게 끼워서 캐릭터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물 상자에 슝. 이렇게 하면 식빵맨 선물 상자 완성! 자, 호빵맨도 되고 호빵맨이랑 식빵맨 같이 넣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세균맨, 세균맨만 이렇게 슝 뽑을 수도 있어요. 슝. 자, 이 상자는 작은 슥슥이가 만든 직사각형 상자예요. 작은 슥슥이 상자를 쳐보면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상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상자도 여러 가지 종류의 상자가 있어요. 이렇게 짠! 정사각형 상자도 있고요. 이렇게 끼울 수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가위집, 가위집도 있어요. 가위집에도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가위 케이스에다가 캐릭터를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자, 이 중에서 어떤 게 좋은가요? 호빵맨 캐릭터 중에서 나는 사실 카레빵맨이 좋아요. 카레빵맨을, 카레, 카레빵맨을 짠! 뽑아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녀들에게 이렇게 연필 있죠, 연필. 연필 뒤에도 손가락에도 끼울 수 있기 때문에 연필 뒤에도 쏙 끼워서 연필 장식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슝, 여러 방면으로 활용할 수가 있죠. 자, 지금 호빵, 호빵맨은 이미 접혀져 있어요. 호빵맨은 접혀져 있으니까 호빵맨 접는 방법은 이제 아실 거고요. 자, 이제 앞으로 접을 거는 식빵맨이랑 친구 식빵맨, 카레빵맨, 세균맨, 하하하, 세균월드를 만들 거야. 이렇게 세균맨, 이렇게 세 개는 아직 영상에 올려져 있지 않죠? 자, 천천히 올릴 거니까 이 중에서 나는 어떤 걸 갖고 싶나요? 우리 자녀들이나 동생들에게 어떤 걸 선물해 볼까요? 귀여운 호빵맨, 슝! 영웅 캐릭터 호빵맨, 아니면 호빵맨을 도와주는 식빵맨, 식빵맨도 하늘을 날아다닌대요. 슝! 아니면 이런 카레빵맨, 너는 어때? 카레빵맨. 아니면 호빵맨, 호빵맨, 식빵맨, 카레빵맨들의 적, 세균맨. 자, 어떤 게 마음에 드는가요? 이렇게 시리즈별로 네 개를 다 만들어서 손가락 놀이로 활용해봐라. 활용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만드는 시간이 아니고 이렇게 호빵맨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하고 알려주는 시간이에요. 자, 호빵맨 시리즈 기대해 주시고요. 댓글로 나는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 꼭 남겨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영상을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식빵맨, 카레빵맨, 세균맨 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